네, 솔로를 준비하면서 그룹 활동과 다르게 느낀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해요. <clears throat> 솔로를 준비하면서 일단 그룹 활동은 뭐든지 다수결로 하고, 그리고 뭔가 각자 역할도 따로 떨어져, 따로 분담돼 있고, 이런 멘트를 하더라도 각자 역할, 뭐 할 멘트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부담이 적었죠. 확실히 일단 활동할 때 있어서는 일단 부담이 확실히 적었는데, 지금은 혼자서 다 질문 지-, 답변하고 곡 소개도 다 하고 뭐도 다 하고 다, 다, 다 하니까 힘들긴 하네요. 음, 네, 힘들어요. 근데 아 그리고 그러니까 확실히 외롭기도 하고, 이제 친구들 멤버들이랑 있으면 어, 좀 기댈 수 있고 마음 편하잖아요. 그리고 좀 재밌게 해주면. 근데 이제 어, 좋은 점은 뭔가 선택하거나 할 때, 어, 뭔가 이렇게 이, 이 제가 뭔가 고르거나 뭐 음악을 고르더라도 뭐 사진을 고르더라도 뭐 컨셉을 정하더라도 너무 빠른 거죠. 이제 항상 다수결로 해서 하고 멤버 한 명 한 명씩 의견을 다 듣고, 뭐 한두 명이 별로라고 하면은 이제 또 한두 명한테 왜 싫은지도 들어야 되고, 이게 왜 더 좋은지도 설명해 줘야 되고, 뭐 매니저분도 소개, 설명하겠지만 이제 회사에서도 얘기해 주겠지만 저도 이제 그 친구들 이제 세훈이 이 자식 <laughs> 설득해야 되고 아주 그냥 어? <laughs> 뭐 의견이 이렇게 일치하지 않으면 항상 리더로서 이제 또 이제 설득하고 이제 설명해주고 이게 더 좋다, 뭐 이 타이틀곡은 이게 더 좋다, 이렇게 우리는 그렇다 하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그런 면에서는 이제 뭐 제가 좋으면 하는 거고 이제 제가 싫으면 안 하는 거니까 뭐든지 간에 그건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그건 되게 그런 데에 대한 뭐 책임감이라든가 부담감은 확실히 많이 덜은 것 같네요. 옆에서 또 지금 오디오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뭐 이제 백현 씨가 이제 여기서 한마디 딱 해주고 또 세훈이가 아 형, 아 뭐야 재미없어 이렇게 해주고 뭐 이렇게 찬열이가 약간 소리 한번 질러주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카이가 춤 한번 가운데서 춰주고 해야 되는데 아 쉽지 않네요. 네, 제가 그래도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열정을 좀 지녔으면 좋겠다.
열정이요?
예, 예. 너무 약간 피로해 보인다. 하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열정이 있으면 지침이도 꼭 있어요. 예.
세훈이가 세훈이가 게임하다가 포기를 잘해요.
네. 아, 게임하다 게임 포기를 해요?
게임 포기를 해요. 아 몰라 이렇게 포기해요.
아, 안 해, 이거.
안 해, 안 해, 안 해 이거.
아, 예, 그러면 약간 승부욕이 센 거예요. 예, 예, 예.
아, 승부욕이 센데 못하니까. 아, 아, 네.
예, 그 화가 나니까 그냥 덮어. 애가 덮어버려요. 약간 이런 느낌.
<clears throat>
아, 찬세, 찬세 커플 너무 신기하다. 하나님 열정?
네.
안 해.
<laughs> 수호 오빠 솔로 앨범 월요일 여섯 시에 딱 공개되고 가장 먼저 축하 인사 보내온 멤버는 누구였나요?
안 해, 안 해.
음.
어, <clears throat> 저희 단체방이 있는데, 어, 아마 첫 번째, 첫 번째 다 같이 이렇게 막 올라와가지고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 동시에 어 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야 떴다 떴다 이렇게 아마 그 <laughs> 세훈이가 아니었나.
음. 그러니까 거의 동시에 막 으다다 으다다다다다 으다다 오니까 예. 음.
세훈 씨가 들어왔네요. 세훈 씨 한마디 해주시죠. 하고 있나요? 이 그 이 댓글이 빨리 달려. 어 잘해보세요. 아 이게 약간 좀 중의적인 표현 같네요. 잘해보세요가 잘 해보라 약간 격려 느낌도 나지고, 어, 잘해보세요. 알아서 잘해보세요. 엑소 하다가 이제 개인 활동하고 알아서 잘해보. 뭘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시나 봐요. 뿅. 아 <clears throat> 뿡, 뿡이야, 뿅이야. 뿡? 아, 이 세훈 씨, 저도 이제, 음, 가서 또 해야 될 게 많아요. 또 이제 이번 앨범에 좀 공을 많이 들여가지고 활동에도 기획하는 거에도 생각을 많이 하고 공을 많이 들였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멤버 중에는 노래를, 제 노래를 다 들은 사람은 세훈이밖에 없습니다. 세훈이는 노래가 정말 좋다라고 얘기했죠. 음, 음, 음. 가지 마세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으면은, 어, 이따가 저 집에서 만나요. 네, 세훈 씨는 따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세훈이가 이제 또 인스타 라이브 보다가 어, 앨범 대박 나시면 뭐 해주실 거죠? 어, 우리 멤버들한테 제가 크게 한떡 쏘겠습니다. 네, 쏘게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맛있는 거 한번 사겠습니다. 네. 어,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아, 취재자 오세훈, 그러니까 기자도 아니고 뭐 이런 걸, 아무튼 간에 저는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 드릴게요. 세훈 씨도 어, 푹 쉬시고, 음, 조만간 봬요. 그럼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앨범에 대한 스포랑 이런 거는 이제 또 오늘 밤에 또 티저 나가죠. 계속해서 나갈 거예요. 그 사이에도 막 여러 가지 많이 나옵니다. 뭘 왜 안 받아? 요청을 했다고요? 요청을 안 들어왔는데요?
뭘 받아요? 뭘 받으라는 거죠? 어, 오세훈 씨 댓글 신고하겠습니다. 제가 신청했어요. 예, 어디세요, 세훈 씨?
예.
어디세요?
지금 바뀝니다.
아유, 보고 싶어요.
예, 저는 방금 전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어, 열심히 사네요.
예.
아유, 이렇게 또 리더 형 이렇게 라이브 한다고 찾아와서 너무 고마워요.
어, 별로 안 고마우셔도 됩니다.
아, 리더랑 <coughs> 그 내가 고마우면 고맙다는 줄 알- 알아. 그냥.
알겠습니다. 자화상 언제 나오죠, 앨범?
자화상 삼월 삼십일에 발매합니다. 너가 들었으니까 어떤 노래인지 살짝 히- 그 스포 살짝만.
아, 뭐 솔직하게 얘기해도 됩니까? 아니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우리
<laughs> 방송이잖아. 방송이잖아.
아, 잘 될 것 같고, 어, 정말 정말 어, 없던 정말 이 요, 요즘에는 잘, 잘 없는 그런 노래라고
어우, 좋아요, 좋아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세훈 씨도 네, 고마워요.
하여튼 자화상 대박 나시고 저도 꼭 응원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엑소 멤버들밖에 없네요.
네. 우리 팬 여러분들도 우리 엑셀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나오면.
네, 알겠습니다. 세훈 씨. 그 비트박스 하는 것도 아니고 자꾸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비트박스 하고 있는 중이에요. 하여튼 뭐 제가 많은 시간을 뺏는 것 같으니까 뭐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도 나갈 거예요, 세훈 씨.
아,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오세훈 씨는 제가 퇴장시켰습니다. 음, 일단 여기 미션 카드가 있네요. 미션 하기 전에 보는 미션 카드. 미션 안에 또 미션이 있어. 엑소 멤버 중 일 인에게 전화하여 육십 초 안에 사랑하자를 들으면 성공. 성공할 시 수호가 원하는 대로 돌림판 구성 변경 가능. 식은 죽 먹기죠. 누가 전화할까요, 여러분?
어, 일단 많은 멤버들이 생각나지만 제 항상 스케줄마다 언급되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한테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저희 둘도 없는. 전화를 안 받는데요, 이 친구. 아, 시간이 없는데. 아, 안 받는데요? 뭐죠? 아니, 왜 안 받는 거지? 원래 멤버들이 잘, 제 전화를 좀 안 받긴 해요. 안 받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뭐야? 씨. 다시 한 번만 더 걸어볼게요. 안 받는데 지금 시간이.
어, 어, 어.
어, 야, 뭐, 어. 여보세요? 뭐가 어야?
이- 이따 전화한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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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지금, 지금 내가, 어, 뭐 하고 있었어?
어. 뭐야? 지금 미션, 뭐 시작한 거야?
어, 어, 미션, 미션, 미션이야, 이거 미션. 나 지금, 지금 팬미팅 하고 있는데, 미션, 미션, 미션.
어. 벌써 시작했어?
어, <laughs> 시작했어요. 뭐 하고 있었어? 야, 시간이 지금 흐르고 있어. 아무튼 간에, 어, 우리 엑소의 구호는?
어. 엑소 사랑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 위아원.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어, 내 노래 제목, 타이틀곡.
사랑하자.
어, 정답! 그래. 고생했다.
아, 진짜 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소리가 안 들리는데?
무슨 소리가 안 들려?
팬들.
<laughs> 팬들이 지금 어디 있는 거냐? <laughs> 그러니까 지금 온라인으로 팬미팅을 하고 있어서 세훈아.
아, 맞다, 맞다. 온라인으로 한다 그랬지?
어, 아무도 없어, 여기는 지금.
아, 이제 형 혼자 하고 있는 거고, 이제 보, 보고 있는 거야?
어.
소리 한번 질러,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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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질르는데? 어, 일단 오늘 사실 우리 세훈이 생일이잖아. 물론 세훈이랑 나는 이제 어제 밤 열두 시 넘어갈 때 보긴 했지만
아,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하고 팬 여러분들한테 이제 생일 감사 인사 뭐 짧게라도 한번 해주면 어떨까요?
아, 네. 어, 일단 뭐 생일 잘 보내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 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네.
아, 엑소엘 분들이 이제 뭐 나뿐만 아니라 엑소 그리고 우리 세훈이도 가까이 볼 일이 없어서 그러니까 빨리 봤으면 좋겠다고 그 글이 많이 달리고 있어.
네. 네, 그러니까요.
빨리 보고 싶다 이렇게 글이 많이 달리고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좀 이게 얼른 좀 이렇게 괜찮아지면, 네, 괜찮아지면 얼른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모여서 뭐 재밌는 것도 하고 또 그렇게 하자고요.
그래서
네,
되게 쿨하네. 좋아요. 아무튼 제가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하고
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
아니요, 사랑은 하지 마시고, 그, 하여튼 정말 뭐 제가 이게 얘기할 그게 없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도 사실 뭐 글 올리는 것도 좀 그러고 해서 말하고 싶었었는데 하여튼 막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 이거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게 보고 그래서 하여튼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네, 드립니다.
그래, 세훈아.
네. 하여튼 잘 하고 재밌게 해드려요, 형이.
그래. 그러고 있어.
어? 형이 최선을 다해서 몸, 온몸을 다 바쳐서 재밌게 해주란 말이야.
그렇게 하고 있어, 정확하게.
어, 재밌게 해줘.
알았어, 이따 연락할게. 이따 보자.
아, 넵, 넵.
어, 고마워. 네, 아, 이제 우리 멤버 막내 세훈이랑 또 이렇게 통화를 해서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우리 세훈이뿐만 아니라 우리 엑소엘, 엑소엘 분들 다, 우리 엑소 멤버들 다 엑소엘이 보고 싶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너무 보고 싶어요. 하, 보이지만 이게 잡히지가 않네요.